아침마다 면도 때문에 멘붕 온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 저는 중요한 날 아침에 덜 깬 상태로 날면도기를 쓰다가 턱에 밴드를 덕지덕지 붙이고 나간 흑역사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전기면도기로 갈아타기로 했는데 막상 사려니 종류도 브랜드도 너무 많아 혼란스럽더군요. 마치 전기 면도기 시장은 브라운과 필립스 양대 산맥이 매년 치열하게 선두 다투는 각축장이고 거기에 파나소닉까지 가세해서 초보 입장에선 뭐가 뭔지 모르겠는 겁니다. 대체 어떤 면도기를 사야 하지? 왕복식, 회전식, 가성비 대 가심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전기 면도기 구매 전 알아야 할 필수 상식, 전기 면도기 삼 대장 브랜드 비교, 그리고 필자의 추천 베스트 쓰리 전기 면도기까지 십오 분 안에 싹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재밌는 이야기 곁들여가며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면도기 선택의 방향이 깔끔하게 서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전기 면도기는 얇은 금속망 속에서 칼날이 움직이며 수염을 잘라내는 기계입니다. 크게 왕복식과 회전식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왕복식은 긴 금속 날망 아래 칼날이 좌우로 진동하며 수염을 커팅하고, 회전식은 둥근 날망 속 칼날이 빙글빙글 돌면서 수염을 잘라냅니다. 왕복식은 우리가 손으로 면도날을 위아래로 그어주는 날면도 방식과 비슷해서 처음 쓰기도 직관적이고 쉽습니다. 반면 회전식은 동그란 면도날을 얼굴에 대고 원을 그리듯 문질러야 해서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왕복식 면도기인 브라운 제품 헤드입니다. 얇은 금속 포일 아래 두 개의 긴 날망과 중앙에 빗 모양의 트리머가 보이죠? 이 트리머는 누운 수염을 세워서 잘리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왕복식 면도기는 이렇게 직선 방향 왕복 운동으로 수염을 커팅하기 때문에 수염난 방향의 반대쪽으로 쓱쓱 밀어 올리듯이 면도하면 됩니다. 마치 날면도기를 쓰는 감각과 유사해서 적응이 쉽고 특히 코밑이나 턱밑같이 좁은 부위도 정밀하게 밀기 좋습니다. 필립스의 회전식 면도기 헤드 모습인데요. 둥근 날망 안에서 여러 개의 원형 칼날이 빙글빙글 돌면서 다양한 방향의 수염을 잡아줍니다. 삼 개의 동그란 헤드가 각각 얼굴 굴곡에 맞춰 움직이고 서로 겹치는 원 경로를 그리며 면도를 하죠. 이 설계 덕분에 턱이나 목처럼 곡면이 심한 부위에서도 밀착해 면도가 가능하고 수염이 여러 방향으로 나는 사람에게 유리합니다. 또 회전식은 구조상 칼날이 피부를 직접 긁지 않고 둥글게 움직이니 피부에 닿는 자극이 완만한 편이에요. 다만 한 번에 넓은 면적을 커버하는 대신 특히 코밑이나 입술 아래처럼 좁은 곳은 삼중 헤드 중 일부만 닿다 보니 꼼꼼하게 밀기가 어렵습니다. 필자의 경험으로도 콧수염 부위를 필립스로 면도할 때 한참 빙빙 문질러도 수염이 남아서 결국 여러 번 반복하곤 했는데 그 과정에서 피부가 화끈거리더군요. 즉 회전식은 부드럽지만 면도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전기 면도기를 볼 때 흔히 절삭력과 피부 자극 두 가지를 핵심으로 꼽습니다. 쉽게 말해 얼마나 깔끔하게 깎이냐와 얼마나 피부에 부담이 적으냐인데요.
일반적으로 이 둘은 반비례합니다. 날에 바싹 밀착될수록 수염이 더 짧게 잘리지만 그만큼 피부도 더 자극을 받기 쉽습니다. 왕복식 제품들은 대체로 면도가 깔끔한 대신 약간 더 따가울 수 있고, 회전식은 완전 민낯처럼 깎이진 않아도 대신 피부가 편안하죠. 실제 국내 소비자 테스트에서도 면도 후 알코올 솜으로 문질렀을 때 느낀 따가움 점수가 파나소닉, 브라운, 필립스로 회전식 필립스 쪽이 확실히 덜 자극적이었습니다. 반면 현미경으로 면도 후 남은 수염 길이를 측정해보니 필립스, 브라운, 파나소닉 순으로 필립스가 가장 수염이 많이 남았고 파나소닉이 가장 깔끔했어요. 결국 아주 깔끔한 면도, 피부 편한 면도에서 균형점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한국 남성분들은 대부분 수염이 상대적으로 굵고 직모이며 나는 부위도 코밑과 턱 주변에 좁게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아까 설명드린 왕복식 면도기가 더 잘 맞는 편이에요. 한 방향으로 난 수염은 직선 왕복식이 역방향으로 밀어주기 좋고, 좁은 부위의 굵은 수염도 작은 헤드로 집중 공략하기 좋거든요. 반면 얼굴 전체에 부드럽고 고르게 수염이 나는 서양인들은 회전식의 강점이 더 발휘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본인 수염이 어느 쪽에 가까운지 생각해보세요. 턱 수염이 듬성듬성하고 피부가 민감하다면 필립스처럼 회전식이 만족스러울 수 있고, 수염이 까맣고 굵어서 아침마다 싹 밀지 않으면 티가 난다면 브라운, 파나소닉 같은 왕복식이 속 시원할 겁니다. 대부분 최신 전기 면도기는 완전 방수 등급이어서 폼이나 물을 사용한 습식 면도도 가능합니다. 건식으로 후딱 밀고 나갈 수도 있고 여유 있을 땐 shaving foam 바르고 면도하면 더 깔끔하고 자극 덜하게 면도할 수 있죠. 다만 방수라고 물에 아예 푹 담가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브라운 일부 모델의 경우 스펙상 방수라도 물 세척 후 건조를 제대로 안 하면 내부에 서서히 물이 스며들어 고장나는 사례가 꽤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 사용자는 브라운 나인 프로 면도기를 산 지 두 달 만에 물로 헹궜다가 침수 고장을 겪었는데 에이에스 센터에서 십칠만 원이나 비용을 요구해 그냥 버렸다는 웃픈 후기도 있죠. 그러니 세척 후엔 흔들어 물기를 털고 가능하면 수건 위에 거꾸로 세워 말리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전기 면도기는 매일 쓰는 물건이다 보니 위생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 후엔 흐르는 물에 날망을 헹구거나 솔로 털어내주는 게 좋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알코올 스프레이로 칙칙 뿌려 소독해주세요. 날망에 낀 수염 찌꺼기는 쌓이면 세균 번식으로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아예 처음부터 세척 스테이션이 포함된 모델을 살 수도 있습니다. 면도기를 꽂아두면 자동으로 세척액으로 씻고 건조까지 시켜주니 편리하긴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척 스테이션은 필수는 아닙니다. 세척 전용 카트리지 액을 계속 사야 해서 비용도 들고 기계 안에 찌꺼기가 가라앉아 있는 걸 보고 있으면 영 찜찜할 때도 있거든요. 필자도 처음엔 세척 도크가 포함된 제품을 샀다가 나중엔 그냥 물세척 첫스 알코올 소독 조합으로 갈아탔습니다. 직접 세척해보면 그렇게 번거롭지도 않고 훨씬 저렴하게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난 매일 세척하기 너무 귀찮다, 기계가 대신 알아서 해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세척 스테이션이 있는 모델을 추천드려요. 편의와 비용 사이에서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면도기 모델명과 가격에 대한 감을 잡아볼게요.
각 브랜드마다 시리즈 번호, 브라운 시리즈 삼, 오, 칠, 구, 필립스 오천, 칠천, 구천 등으로 등급이 나뉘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비싼 플래그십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칼날 개수가 늘고 모터 성능이나 진동수, 헤드의 유연성, 디스플레이나 세부 편의 기능, 그리고 아까 말한 세척 스테이션 포함 여부 등이 달라집니다. 그렇다고 비싼 게 항상 면도를 더 잘해주는 건 아닙니다. 같은 왕복식 계열에서라면 날망이 세 개든 다섯 개든 실제로 깎이는 효과 차이는 크지 않다는 테스트 결과도 있어요. 결국 가격대에 따라 사용 경험의 고급스러움이나 편리함이 추가되는 면이 크고 절삭력 자체는 상위 모델과 중급 모델 사이에서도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첫 전기면도기 입문이라면 무리해서 최상위 모델 살 필요 없이 가성비 좋은 중급기를 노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구체적인 제품 추천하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제 브랜드별 특징과 강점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내 전기 면도기 시장은 사실상 브라운과 필립스 양강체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나와 리서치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 최근 일 년간 판매량 점유율이 필립스 약 삼십구 퍼센트, 브라운 삼십팔 퍼센트 정도로 엎치락 뒤치락했어요. 파나소닉은 십 퍼센트 미만이지만 왕복식 분야에서 약 십구 퍼센트까지 존재감을 높이며 서서히 성장 중입니다. 결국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건 이 세 브랜드에 거의 몰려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무엇이 이들의 차별점일까요? 앞서 구매 가이드에서 말씀드렸듯 브라운과 파나소닉은 왕복식, 필립스는 회전식입니다. 이건 이들 브랜드의 정체성이기도 해요. 그래서 브라운 vs 필립스는 곧 포일 vs 로터리 대결 구도로 많이들 인식하시죠. 왕복식인 브라운은 파나소닉은 사용법이 직관적이고 한자리에서 쭉 밀면 되니까 면도 시간이 비교적 짧습니다. 필립스 회전식은 원을 그리며 여러 번 훑어야 해서 살짝 인내심이 필요하지만 그만큼 자극이 덜하죠. 둘 다 수염을 최대한 깔끔하게 자르자는 목표는 같지만 접근법이 달라서 개인 취향이나 수염 타입에 따라 호불호가 갈립니다. 예를 들어 나는 면도는 귀찮고 빨리 끝내는 게 좋아하시면 브라운은 파나소닉 쪽이 만족스러울 거고, 내 피부는 예민해서 면도만 하면 따갑다 하시면 필립스의 장점이 와닿으실 거예요. 흔히들 파나소닉이 가장 깔끔하게 밀린다, 브라운이 그 다음, 필립스는 살짝 아쉽다, 이런 평가를 합니다. 실제 실험을 봐도 파나소닉으로 밀면 모공 바로 위까지 수염이 싹둑 잘려나가고 브라운은 그보다는 아주 살짝 덜, 필립스 회전식은 미세하게 수염이 더 남아있는 게 확인됐어요. 물론 요즘 필립스 상위 모델들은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예전보다 밀착도가 향상되긴 했지만 왕복식 특유의 정밀함을 완전히 따라잡긴 어려운 듯합니다. 특히 굵은 수염의 경우 필립스로는 조금 덜 깎인 느낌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필자도 예전에 필립스 면도기를 써보면 아침에 면도하고 오후만 돼도 턱이 까끌거려서 결국 점심때 한 번 더 밀곤 했습니다. 반면 파나소닉이나 브라운으로 밀면 저녁까지도 비교적 깔끔하죠. 절삭력 일 등은 파나소닉이라는 명성은 이 때문에 얻은 것입니다.
이 부문 일 등은 필립스라는데 이견이 적습니다. 애초에 회전식 면도기는 날이 직접 피부를 스치는 움직임이 아니라 회전하며 다양한 각도로 수염을 잘라서 면도망을 누르는 힘만 적당히 컨트롤하면 피부가 비교적 편안합니다. 필립스 상위 모델들은 압력 센서와 스킨 아이큐 같은 기술로 사용자가 너무 세게 누르면 알려주고 수염 밀도를 감지해 모터 세기를 자동 조절하는 기능도 있어요. 예를 들어 최신 필립스 구천 시리즈나 프레스티지 모델은 초당 오백 번 수염 밀도를 읽어내서 최적 파워를 쓴다고 하니 첨단이죠. 이런 노력 덕분에 필립스는 면도 후 따가움이 덜하다는 평을 꾸준히 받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도 왕복식 두 회사보다 통증 점수가 낮게 나왔고요. 브라운과 파나소닉은 자극면에서 비슷하거나 살짝 파나소닉이 더 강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밀착 면도가 뛰어난 만큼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다만 두 브랜드 모두 최신 제품은 피부 보호를 위해 헤드가 유연하게 움직이고 면도망도 매끄럽게 가공하는 등 개선을 해서 예전보다 많이 순해진 편입니다. 브랜드별로 제품 라인 전략도 달라요. 브라운은 시리즈 쓰리부터 나인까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라가며 기능이 추가됩니다. 시리즈 세븐부터 헤드가 삼백육십 도 flex가 되고 시리즈 나인에서는 커팅 요소가 오 개까지 늘어나며 자동 세척 도크 등 풀 패키지 프리미엄으로 가죠. 필립스는 천부터 구천 시리즈까지 있는데 숫자가 높아질수록 회전 헤드 개수와 센서, 모터 속도, 앱 연동 같은 부가 기술이 늘어납니다. 예컨대 필립스 오천 시리즈가 한국 판매 일 위를 할 정도로 인기인데 이 모델이 분당 구만의 고속 모터라 회전식이지만 절삭력도 준수합니다. 파나소닉은 일본 브랜드답게 람대시 시리즈로 불리며 삼 날, 사 날, 오 날, 최근엔 무려 육중날 제품까지 있습니다. 최상위 아크식스 모델은 가격이 상당히 높지만 그만큼 면도 성능이 대단하다는 평가죠. 요약하면 브라운은 중가부터 고가 라인업이 촘촘하고 국내 유통이 잘 되어 선택지가 많고요. 필립스는 회전식 하나로 승부하는 대신 보급형부터 고급형까지 폭넓은 가격대를 갖춥니다. 파나소닉은 제품 수는 적지만 하이엔드 중심으로 매니아층을 공략하는 느낌입니다. 브라운은 독일 브랜드답게 튼튼한 내구성과 전통의 기술력을 내세우고 에이에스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앞서 언급한 방수 이슈가 약간 아쉽다는 평이 있어요. 필립스는 디자인 세련됨과 조용한 회전음 그리고 저자극 면도로 입소문이 나 있습니다. 대신 면도날 관리 차원에서 가끔 칼날을 다 분리해서 청소해야 하는 불편이 있고요. 파나소닉은 강력한 모터와 날 기술력으로 승부하는데 왕복식 중에서도 면도망과 칼날이 분리형이라 세척은 가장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으로 부품이 정밀한 만큼 충격에 살짝 약할 수 있어 떨어뜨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파나소닉은 일본 내수용으로만 판매되는 모델도 있어서 정보 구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죠.
정리해보면 왕복식 대 회전식이라는 큰 갈래 아래 각 브랜드가 자기 장단점을 뚜렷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염 상태와 우선순위에 따라 브랜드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넓은 얼굴에 수염이 고르게 나고 피부가 예민하다. 필립스가 편할 수 있습니다. 수염이 굵고 세게 나는데 피부는 보통이다. 파나소닉 쓰면 엄청 시원하게 밀리겠지만 처음엔 살짝 따끔거릴 각오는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한국 남성처럼 적당히 수염 있고 피부도 보통이라면 사실 브라운처럼 밸런스 좋은 제품이 무난하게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라운은 절삭력과 피부 자극의 균형을 잘 잡았다는 평가를 받거든요. 그래서 시장 점유율도 국내에선 브라운이 근소하게나마 앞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챕터에선 필자가 실제로 써보고 느낀 최고의 제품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추천해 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이제 구매 가이드와 브랜드 비교 내용을 토대로 상황별로 딱 맞는 전기 면도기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절삭력, 깔끔 면도 일 등 제품, 피부 자극 최소 제품, 가성비 좋은 맞는 제품, 이렇게 세 카테고리로 뽑아봤는데요. 모두 제가 사용해보거나 신뢰하는 리뷰를 통해 꼼꼼히 검증한 선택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소개해드릴게요. 절삭력 끝판왕은 파나소닉 람대쉬 멀티플렉스 이에스 엘브이 구십칠입니다. 만약 아침에 면도했는데도 거뭇거뭇 수염 자국 남는 건 정말 싫다, 최대한 깔끔하게 밀고 싶다 주의라면 파나소닉 람대쉬 시리즈를 강력 추천합니다. 파나소닉의 최상위 모델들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밀착 면도 성능을 보여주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특히 유명한 오중날 시리즈는 초고속 리니어 모터와 정밀한 나노 폴리싱 날을 탑재해 한번 지나갈 때 엄청난 양의 수염을 깔끔하게 잘라냅니다. 실제로 해외 리뷰어들도 파나소닉으로 밀면 브라운 시리즈 가오보다도 살짝 더 깔끔하게 면도가 된다고 평가할 정도예요. 필자가 브라운 시리즈 치블과 파나소닉 이 모델을 반얼굴씩 번갈아가며 면도해봤는데요. 면도 직후엔 확실히 파나소닉 쪽 피부가 더 매끈하고 수염 까끌거림이 덜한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두어 시간 후에 다시 만져보면 어느 쪽이 더 밀었는지 구별하기 어렵더군요. 그만큼 브라운도 훌륭하다는 뜻이지만 역으로 말하면 파나소닉의 절삭력이 그 정도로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단점이라면 고속 모터와 예리한 날 덕분에 면도 직후 피부가 약간 붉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피부가 튼튼한 편이거나 폼 면도를 병행하시면 충분히 상쇄될 수준입니다. 깔끔 면도 영 점 일 밀리미터도 놓칠 수 없다는 분께 이만한 무기가 없습니다. 피부 자극 최소는 필립스 구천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피부가 예민해서 면도 후 따갑거나 붉게 올라오는 게 고민이신 분들께는 단연 필립스 전기 면도기, 그 중에서도 최신 구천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필립스 구천 시리즈는 현존 최고급 삼 헤드 회전식 면도기로 여러 기술이 편안한 면도를 위해 집약돼 있어요. 우선 세 개의 헤드가 얼굴 굴곡을 삼백육십 도로 따라 움직이고 각 헤드에 초정밀 이중 칼날이 있어 수염을 여러 각도에서 자르기 때문에 누워있는 수염도 잡아냅니다. 그리고 압력 센서 및 스킨 아이큐 기술로 사용자의 면도 압력이 적정한지 알려주고 자동으로 파워를 조절해주죠. 제가 사용해본 에스 구천 프레스티지 모델은 면도종 링의 불빛으로 압력 상태를 표시해줘서 처음 쓰는 사람도 아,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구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면도 후 피부 상태였어요. 날면도기는 물론이고 다른 전기면도기 쓸 때도 약간씩 느껴지던 따가움이 필립스 구천 시리즈로 면도하면 거의 없었습니다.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면도하니 피부에 남는 자극이 최소화된 덕이겠지요. 해외 리뷰에서도 필립스 에스 구천 프레스티지는 편안함에 있어서는 최고 수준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물론 단점도 짚어보자면 완벽한 밀착 면도력이 왕복식 대비 조금 부족한 건 여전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밀리진 않기 때문에 수염이 진한 분이 쓰시면 오후 늦게 까끌거리기 시작할 수 있어요. 또 가격도 프레스티지 모델은 상당히 고가입니다. 그래서 가성비를 따진다면 필립스 칠천 시리즈 같이 피부 보호 코팅과 충분한 성능을 갖춘 중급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도 돈이 좀 들더라도 피부가 편한 게 최우선이다 싶으시면 필립스 구천 시리즈 프레스티지를 써보시면 감탄하실 거예요. 특히 수염 숱이 많지 않고 피부가 민감한 이십, 삼십 대 분들께 잘 맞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첫 전기 면도기인데 한 방에 실패 없이 적당한 걸 사고 싶다. 가성비 만능템은 브라운 시리즈 세븐입니다. 가성비 좋으면서도 어느 한쪽 치우치지 않은 균형 잡힌 면도기를 찾는 분께 브라운 신형 시리즈 세븐을 추천드립니다. 브라운 시리즈 세븐은 예전부터 입문용 최고 제품이라는 평을 받아왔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리뉴얼된 신모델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가격, 성능, 편의성 모든 면에서 황금 균형을 보여줍니다. 우선 성능적으로는 앞서 비교한 절삭력과 피부 자극 밸런스가 아주 훌륭해요. 브라운은 면도가 잘 되면서도 피부 자극을 크게 억제해 대부분 사용자들에게 만족스러운 면도 품질을 줍니다. 특히 새 시리즈 세븐은 세 개의 커팅 요소와 개선된 미세 트리머로 코밑 굵은 수염도 잘 잡아주고 헤드가 삼백육십 도로 유연하게 움직여 얼굴 굴곡진 부분도 편하게 밀립니다. 제가 느낀 바로는 파나소닉 최고급과 비교해도 실제 면도 후 깔끔함이 거의 대등하고 피부는 한층 편안했어요. 다시 말해 영 점 일 밀리미터의 밀착을 약간 양보하고 대신 피부 편안함을 얻은 설정인데 이 정도 절삭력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남성들에게는 충분합니다. 괜히 국내 점유율 톱인 게 아니죠. 또 가성비 측면에서 봐도 시리즈 세븐 단품 모델이 보통 십오 춘 십육만 원대인 대비해 시리즈 나인 프로는 이십오만 원 이상으로 훨씬 비쌉니다. 그런데 막상 면도 결과는 체감상 큰 차이가 없으니 굳이 최고가 모델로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참고로 해외 전문가들도 브라운 시리즈 나인이 분명 최고급이지만 시리즈 세븐도 많은 남성들에게 충분한 성능을 낸다고 평가합니다. 시리즈 세븐을 선택할 때 세척 스테이션 유무 옵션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척 스테이션 없는 단품 구성을 추천드려요. 가격도 약간 더 저렴하고 앞서 말한 대로 없어도 크게 문제 없거든요. 그리고 가끔 프로모션으로 시리즈 에잇이나 나인 상위 모델을 할인할 때 이걸 사야 하나 고민될 수 있는데 성능 차이가 크지 않으니 저는 굳이 안 넘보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브라운 세븐은 이미 검증된 좋은 면도기이고 첫 입문 후에 몇 년 써보고 나중에 업그레이드해도 늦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이들 그렇게 사용하시더라고요. 총평하자면 브라운 시리즈 세븐 신형은 적당한 가격에 최고의 만족을 줄 수 있는 만능 면도기입니다. 수염 세고 피부 강한 분부터 수염 적당하고 피부 보통인 분들까지 아우르는 대중적이면서도 실패 확률 낮은 선택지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전기면도기 구매 가이드와 필립스, 파나소닉, 브라운 비교, 그리고 베스트 쓰리 추천 제품까지 한 번에 달려봤습니다. 정보를 한꺼번에 많이 드렸는데 요점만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결국 자신의 수염 타입과 우선순위를 잘 따져보면 답이 보입니다. 그래도 아직 헷갈리신다면 큰 고민 없이 브라운 시리즈 세븐으로 가시면 실패 확률이 거의 없을 겁니다. 전기면도기는 한번 사면 보통 몇 년은 쓰니까 신중하게 고르는 게 좋지만 오늘 영상 보신 여러분께는 그 고민이 조금은 줄었길 바라요. 이 모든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 경험과 여러 후기들을 종합한 개인적인 의견임을 밝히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늘 밝은 얼굴로 자신감 있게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